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오청원배 이제 팔 강전이죠. 한국에서는 세 명의 선수가 올라갔습니다. 자, 대진표가 나왔는데요. 한국의 김은지와 위즈잉이 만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내드릴 대결 한일전이죠. 후지사와 리나와 최정이 만났고요. 두 선수는 최정 선수가 십사 승 오 패로 상대 전적 완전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한국의 오유진은 우에노 아사미를 만났는데요. 상대 전적 삼 승 일 패로 앞서가고 있습니다만 우에노 아사미는 전기 우승자, 강력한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우에노 리사, 저우홍이가 만났는데 여기는 지금 저우홍이 선수가 사 강에 진출했어요. 자, 최정 구단은 오청원배 네 번째 우승에 도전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대국 함께 보시죠. 바둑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미 일곱 집 반이고요. 최정 구단이 흑번, 후지사와 리나 칠 단이 백 번입니다. 두 선수가 이제 나이도 비슷해요. 최정 선수가 올해 만 스물아홉, 그리고 후지사와 리나 선수가 만 스물일곱 살이죠. 그래서 이 선수들이 상대 전적이 많은 이유가 어, 나이대가 비슷하고요. 그리고 이제 일본 대표, 한국 대표로 많이 이제 세계대회에서 붙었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최정 선수가 십사 승 오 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두 경기를 보면은 후지사와 리나 선수에게 또 한 번 졌어요. 자, 그리고 최정 구단이 인터뷰에서 이 후지사와 리나 선수는 굉장히 침착하고 차분하게 잘 두는 선수다, 이렇게 분석을 했고요. 자, 백이 두 칸을 벌려가니까 오선 어깨짓기를 들고 나와서 이렇게 눌러놓고요. 그 다음에 하나 젖혀서 약간의 중복을 만들어 두고, 자, 이쪽 변을 다가갔습니다. 그랬더니 여기를 밀어두고요. 자, 약점이 있기 때문에 하나 지켜두고 두텁게 밀어갔어요. 최정 구단의 기풍은 지금 보시다시피 두터움을 좋아합니다. 매우 두터운 바둑이고, 그에 비해서 후지사와 리나 선수 딱 봐도 약간 일본 스타일로 지금 모양이 이제 정리되면서 집을 다 가져갔습니다. 그쵸? 그러면은 이 바둑은 최정의 공격 그리고 후지사와 리나의 타개가 될 가능성이 높죠. 역시나 이 자리를 들어오면서 최정 선수의 자, 모양을 깨러 들어왔는데요. 자, 나가면서 본격적으로 최정은 얘네를 이제 최정 선수의 레이더망에 들어왔습니다. 이 바둑은 최정 선수가 이제 얘네를 어떻게 공격하느냐, 요거를 자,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도망을 가죠. 뭐 당장에 잡힐 돌은 아닙니다. 여기서부터 일단 이제 쪼여서 들어가는 거죠. 백이 이렇게 달려갔는데 여기까지 붙여갑니다. 자, 그래서 찝어서 이렇게 이었는데, 그 다음에 자, 이 백은 아직 완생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손을 빼버렸습니다. 와, 손을 빼가지고 여기까지 먹어버렸어요. 지금 당장에 이렇게 해서 잡으러 올 수는 없는 게, 여기를 둬버리면은요. 자, 지금 이렇게 둬버리면은 백이 그냥 너무 쉽게 살기 때문에 흑이 한 게 없죠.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노림수로 봐야 되고요. 자, 최정 선수가 블루 스팟을 가져갔습니다. 이 자리를 탁 막아버리면서 여기 두면 막고, 그 다음에 여기 두면 뭐 막아도 되고 늘겠다는 거죠.
실전에 여기를 먼저 끊었습니다. 응수타진인데요. 자, 여기를 잡나 했는데 최정 선수가 반대로 이었어요. 여기를 왜 안 뒀냐면은 이쪽이 나중에 이렇게 치중 가는 게 약간은 기분이 나쁘죠? 이렇게 해서 뭐 이런 맛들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를 잡아두면은 이쪽 부분은 당할 게 없어서 두텁습니다. 장단점이 있는데 이쪽을 선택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렇게 되면은 백이 이런 자리를 선수할 수가 있겠죠. 자, 실전에는 이거를 가만히 놔두고요. 여기서부터 나왔습니다. 자, 막아가니까 이쪽으로 날일자로 일단 가볍게 나왔어요. 실전에 흑이 여기를 막아놨기 때문에 이쪽을 어떻게 둬야 될까? 뭐 밀 수도 있고요. 날일자를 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제 나와서 끊는 거는 쭉쭉쭉 밀어버려요. 쭉쭉쭉 밀어가지고 이렇게까지 가게 되면은요, 이거는 지금 아직도 여기가 막히지 않았고 백이 그냥 이렇게 쉽게 살아가 버리면은 흑이 바둑이 재미가 없습니다. 이 대마를 놓쳐버리면은 최정 선수는 그 최정의 장점 있죠? 공격력을 발휘를 하지 못해요. 그러면은 바둑이 미세해지면은 후지사와 리나 선수도 해볼 만한 거죠. 자, 그래서 후지사와 리나 선수는 최정의 파괴력을 최대한 지금 피하려고 할 거고요. 자, 가볍게 가볍게 도망을 가는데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고 이 자리를 이제 급소를 땅 때리면서 후지사와 리나 선수 계속해서 지금 압박을 가고 있는 거예요. 너 아직 못 살아있다. 지금 여기 호구 자리 급소 온 다음에 늘어가고요. 그러니까 최정 선수는 지금 이쪽으로 연결을 해서 그래 뭐 네가 살려달라고 하면 살려준다. 어차피 중앙이 커지기 때문에. 자, 후지사와 리나 선수도 원하는 대로 해주고 싶지 않죠. 와, 그래서 여기서 어디 뒀냐면은 여기를 둬버렸어요. 백이 실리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여기 나머지 큰 자리까지 가져가겠다는 거죠. 자, 이거는 이거는 뭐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달려버리면은. 그래서 일단은 넘겨줍니다. 자, 최정 선수가 넘겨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뿌리를 끊어가 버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후지사와 리나 선수는 더 이상 바깥으로 연결할 곳이 없어요. 오직 여기서 헤엄쳐가지고요, 삶을 도모해야 됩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될까요? 후지사와 리나 칠 단 이 자리를 일단 중앙으로 한 칸을 뛰어나가니까 사실 이게 잡힐 돌이 아니죠. 하지만 최정 선수는 전체를 이제 공격하기 시작할 겁니다. 이 바둑의 매력 포인트, 최정의 그 공격의 진수를 여러분께서 감상하실 수가 있는데, 자, 지금부터 감상하시죠. 최정 선수가 이 자리를 막아갑니다. 굉장히 두텁게 지금 두고 있죠. 후지사와 리나 선수는 경쾌하게 두지만 최정 선수는 아주 두텁게 두텁게 묵직하게 묵직하게 한 수 한 수 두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늘어가면서 이것도 한 방을 위해서 힘을 비축하는 거예요. 그리고 후지사와 리나가 여기도 튼튼하고 여기도 튼튼하니까 감히 뭐 이런 식으로 한 칸을 행마를 못하는 거죠. 나와서 그냥 끊어버리면은 전멸입니다. 바로.
그래서 실전에 이제 입구자로 나가고 있어요. 자, 근데 지금 바둑은 만만치 않습니다. 후지사와 리나 선수도 뭐 크게 실수한 게 없기 때문에 바둑은 지금 오 대 오예요. 오 대 오고요. 누가 누가 공격을 잘하냐, 누가 누가 타개를 잘하냐의 싸움이겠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후지사와 리나 선수가 사실 이제 중앙을 하나 붙여두고요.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경쾌하게 흑도 여기가 신경 쓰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날일자로 가면서 뭔가 중앙에 집 모양을 만들려고 하는 게 좋았는데, 자, 여기를 왔어요. 자, 이것까지는 괜찮았는데 이제 밀어간 수가 좀 둔탁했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이쪽 방향으로 들어와가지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흑집을 깨면서 여기 지금 젖혀가지고 끊는 거, 끊는 거 이런 것들을 노리면서 타개를 했으면 좋았는데, 자, 실전에 여기를 뒀단 말이에요. 자, 일단은 약간은 무거운 수고요. 그리고 나서 왔는데 요때 아 다음 수가 후지사와 리나 선수가 지금 뭔가 굉장히 그 둔탁한 행마가 나옵니다. 경쾌하다가 둔탁하면 이게 문제가 되거든요. 자, 일단 여기서도 이 자리 급수였습니다. 여기 너무 기분 좋은 자리죠. 요거 두면서 여기 이제 한 집이 생기는 소리가 들리는데, 근데 실전에 여기를 둔 게, 아, 이게 지금 후지사와 리나 선수의 떡수입니다. 떡수. 자, 이 수는 여기를 뭔가 나중에 이제 끊어가지고요. 끊어가지고 뭔가, 뭔가 이제 패를 하겠다는 건데, 이 패도 흑이 계속해서 버틸 수도 있고 한참 가야 되는 패기 때문에, 자, 요거 지금 문제수였어요. 문제수. 자, 요거를 보니까 최정 선수가 어, 뭐 이거 당장에 공격을 갈 수도 있는데, 자, 여기 사실 블루 스팟이었거든요. 하지만 최정은 자, 후지사와 리나를 지금부터 완전히 그냥 흔들어 버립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은 여기를 이제 싹 젖혀가요. 너 이거 지금 아직 못 살아있어. 잊은 거 아니지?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 자, 백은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여기를 딱 단수를 칩니다. 잡을 수는 없어요. 치중 가서 사활패가 나기 때문에 이어야 되는데, 그때 최정이 준비한 수가 이런 수가 있습니다. 와, 이거는 뭐야? 이거 막으면은요, 이거 둬가지고요, 이거 두면은, 자, 이으면 이거 둬서 땅땅땅 땅 치중 가면은 백이 전멸입니다. 다 죽었어요. 자, 물론 백이 여기서 이렇게 두면은 이제 패를 버틸 수가 있습니다. 최정의 계획은 패를 만들고 이쪽에 이제 팻감을 쓰면서 둘 중에 하나는 잡아먹겠다는 거죠. 하지만 후지사와 리나 선수도 여기를 이어가지고요, 이제 버텨갑니다. 자, 버텨가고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백은 패를 만드는 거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자, 패가 됐습니다. 팻감을 쓰고요. 자, 패를 따죠. 근데 여기서 이제 팻감을 쓰는 게 사실 너무 어려워요. 백은 지금 팻감을 써가지고 패를 따야 될 것 같은데 그 고정관념을 사실 벗어났어야 돼요. 와, 지금 블루 스팟이 어디냐면은 여기입니다. 여기.
갑자기 뜬금없을 수 있는데 이쪽을 만약에 연결하는 거는요. 이쪽을 나와가지고 여기를 나와버리면은 이게 못 막아요. 뚝이요. 막히지가 않습니다. 터져버렸어요. 자, 이렇게 둬가지고 단수 쳐가지고 끊으면은 이거는 지금 흑이 얘네를 못 잡습니다. 여기도 터져 있고요. 여기도 지금 바쁘죠? 그래서 백이 여기를 두면은 흑이 이런 자리 하나 튼튼하게 해둘 때 그 다음에 이제 패를 했었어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에 백돌이 하나 가 있으니까 사활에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근데 이런 자리는 솔직히 이거는 뭐 인공지능이 찾지, 아, 너무 어려운 자리여서 결국에는 이제 사람의 감각은 팻감을 쓰고, 아니 내가 지금 사활이 걸렸는데 뭐 거기 갈 여유가 어딨냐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자, 팻감을 쓰고 따니까 자, 계속해서 자체 팻감을 쓰고요. 이게 백이 계속해서 악수 팻감을 쓰는 거고, 젖혀갔을 때 이제는 받으면은 백이 팻감이 없기 때문에 와, 후지사와 리나 선수 눈물을 머금고 패를 해소했는데 해소했는데도 지금 여기가 열집이 안 되죠. 그리고 최정 선수가 여기를 딱 와버리니까 <laughs> 지금 괴로운 거는 흑이 이거 들어가면은 백 못 살아있어요. 그리고 이 중앙도 비틀비틀합니다. 지금 다 잡힐 위기에 처해 있어서 백이 지금 너무 괴로워요. 자, 도망가야 되는데요. 그때 한 방 때려놓은 다음에 여기까지 들어와요. 아, 백이 미쳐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요? 이것도 열심히 열심히 살아야죠. 일단은 살려둬야지. 후지사와 리나 선수도 뭐 기회가 오거나 어쩌거나 할 거 아니에요? 자, 이때도 최정 선수가 이렇게 해서 통째로 잡으러 가는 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한 방 당해버리면은 뭔가 바둑이 변수가 생기는 느낌이 들죠? 그래서 최정이 아예 그냥 완벽하게 딱 가드를 내려가지고 절대 나를 공격 오지 못하게, 어차피 너는 이거 아니면은 이거는 지금 큰일 났어 이러는 거예요. 자, 일단은 지금 귀를 살았습니다. 살아야죠, 이거. 안 두면 죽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를 땅 막아버리니까 지금 정신이 띵 해가지고요. 백이 뭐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집이 안 나고요. 그쵸? 집이 안 나고, 자, 실전에 여기를 뒀는데 여기를 일단 꽉 이어버립니다. 자, 이쪽을 나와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다 받아줍니다. 다 받아주고 정확해요. 최정 선수. 오늘 너무 잘 두고 있고 어제에 이어서 어, 최정이 정말 그 공격력, 최정다운 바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기의 장점을 최대한 발휘를 하면서 상대 선수 거의 뭐 멘탈을 그냥 씹어 먹고 있어요. 거의 그 수준입니다, 지금. 어, 자, 근데 이제 두다 보니까 어, 이거 지금 흑이 괜찮은 건가 생각되실 수도 있는데, 자, 최정 선수 완벽하게 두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백이 살아야 되거든요. 나 이건 이제 살았어요. 살았는데 그 다음에 여기를 단수 치는 게 있어요. 자, 이렇게 되는데 여기를 지금 연결을 했는데요. 여기 단수를 치는 게 있습니다. 지금 이으면은 이 패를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팻감 쓰면은 이제 둘 중에 하나는 다 잡혔어요. 자, 그래서 어차피 백이 두면은 뻔하기 때문에 후지사와 리나 칠 단이 결국 돌을 거두면서 와, 최정 선수 오늘 바둑 아주 시원한 공격력으로 완벽한 수읽기로 후지사와 리나 선수를 압도하면서 완승을 거뒀고요. 이렇게 최정 구단 오청원배 사 강에 진출합니다. 자, 과연 최정 구단 오청원배 네 번째 우승에 성공할 수 있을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대국 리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